우리가 이제 퇴직을 지금 하는 순간에 그 제일 불안한 게 결국은 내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건가에 대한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이제 우리가 생리적 욕구하고 이제 안전의 욕구를 묶어서 이제 하위 욕구라고 지금 하는데, 이 하위 욕구 충족을 지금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고민이 아마 제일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내가 이제 그 어느 정도 뭐 국민연금도 있고 뭐 퇴직보험, 그러니까 연금보험도 있고 이런 어느 정도 이제 갖춰 놓고 지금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제 그 돈이 앞으로 이제 내 미래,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아플 때도 과연 이걸로 지금 내가 건강하게 삶을 지금 마무리할 수 있을까, 이런 고민들이 생기기 때문에 아마 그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그 결국은 이제 뭐 생리적 욕구라든가 안전의 욕구가 가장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이 하위 욕구를 지금 충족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하위 욕구를 건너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우리가 상위 욕구, 그러니까 사회적 욕구라든가 존경의 욕구를 지금 충족하기 위해서 노력을 지금 할 때 이 하위 욕구를 지금 우리가 이제 건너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결국은 일이다. 그러면 이제 그 일이라고 하는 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입이 뒷받침되는 일도 있고 수입이 뒷받침되지 않은 뭐 자원봉사 같은 일도 있는데, 어쨌든 내가 지금 뭔가를 일을 지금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기회를 지금 얻게 되면 결국 이제 그 밑에 어떤 내가 지금 이렇게 이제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을 우리가 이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좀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, 이게 전업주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40대에도 전업주부, 50대도 전업주부, 그리고 60대도 전업주부니까 뭐 별로 이제 퇴직의 개념이 없다, 뭐 일하고 싶은 욕구가 없다, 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시는데, 이제 그분들이 어떤 그 가사에 대한 이제 그 의무감 아니면 가사를 해야 되고 하는 그 뭐 시간적인 어떤 제약 때문에 그냥 이제 집안일을 열심히 지금 하신 거지 바깥 활동을 지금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는 좀 약간의 이제 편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 자식들이 이제 뭐 독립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남편분이 퇴직을 한 다음에 더 이상 이제 남편의 뒷바라지라든가 이런 걸 하지 않을 때 일자리를 찾으시는 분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분들도 자체도 어떤 그 내가 이제 어떤 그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가정주부에서 벗어나서 뭔가 좀 직장 생활을 해보고 싶은 그런 분명히 욕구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 게, 예를 들어 똑같이 지금 60살에 이제 60살이 됐다고 하더라도 남자의 어떤 그 60살 드신 남자가 이제 할 수 있는 어떤 직업의 그 폭하고 여자분이 그 할 수 있는 직업의 폭이 좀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, 어떤 여성분들이 많이 이제 나이 들어서 그 활동을 하시는 분이 좀 많으신데, 제가 작년 초에 그 어떤 데를 찾아가냐 하면 상조회사가 있습니다. 굉장히 지금 많은 상조회사가 있는데 제가 한 60 정도 됐으니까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느냐 이제 했더니 없답니다. 저처럼 이제 초보자가 할 수 있는 그 업무는 없고, 이제 여성분들이라고 하면 뭐 좀 60 이상 먹어도 그 장례식장에서 이제 음식 서빙하고 이런 부분은 충분히 지금 할 수 있다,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제 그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일을 지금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느냐, 그렇게 지금 한다고 하면 충분히 지금 그분들도 뭐 일을 통해서 뭔가 이제 성취감을 얻거나 아니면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지금 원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그 제가 이게 설명을 들은 내용이 뭐냐면, 이게 연금 상품은 보험회사나 뭐 은행이나 이런 쪽에서 이제 사실 돈이 잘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똑같은 상품을 지금 팔더라도 이제 보장성 보험을 팔게 되면 영업하시는 분한테 이제 수당이 좀 약간 이제 100이라고 지금 하면, 만약에 이제 100이 나한테 돌아온다고 하면 연금 상품을 지금 판매할 때는 거의 뭐 10, 이렇게 또 아마 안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가급적 연금 상품은 지금 적극적으로 이제 권장하지는 않는데, 이제 우리가 이제 연금 상품도 좀 사실은 좀 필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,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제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대부분 다 보장성 보험에 많이 가입하셨을 거거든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실비보험 같은 경우에는 건강하게 되면 병원에 갈 일이 별로 없습니다. 굳이 뭐 의료보험 다 되는데 그걸 실비보험까지 지금 이렇게 보험료를 내면서까지 과연 이제 들 필요가 있는가? 차라리 이제 그 돈으로 연금보험을 지금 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이제 도움이 된다고 하면 그렇게 지금 이제 하셨으면 좋겠다. 만에 하나 때문에 뭐 실비보험도 들고 무슨 보장성 보험도 들고 하는데, 만에 하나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그 금전적으로 그렇게 여유가 있으면 만에 하나까지 대비를 지금 하시면 좋겠지만, 여러분들이 지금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다고 쳤을 때는 정말 지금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게 뭔가, 내가 지금 퇴직 후에 어떻게 지금 하는 게 여러분이나 여러분들 가족한테 도움이 될 건지, 그걸 먼저 우선순위를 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 이제 그 한도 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유자금 한도 내에서 상품을 지금 선택을 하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 있다고 하는데, 뭐 저도 이 용어는 정확히 모르는데 치료하는 그거 있는데 그게 아마 한 5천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을 한다고 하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그 치료를 지금 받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상품을 지금 구매를 하시는데, 여러분들이 이제 암 발생한다는 보장이 지금 있나요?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당장 먹고 살 돈이 없는데 나중에 지금 암 발생을 했으면 하면 나는 지금 그렇게 하기 위해서 보험을 들었다. 그게 과연 현명한 판단일까 이제 이 생각이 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대부분 의료보험이 되니까 암이 발생을 하게 되면 그렇게까지 치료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많이 안 드는데, 혹시나 만에 하나 내가 지금 그 의료보험으로 받는 치료에 대해서 어떤 질이 상대적으로 지금 내가 이제 개인 돈 쓰는 것보다는 좀 낮을 거라고 생각을 지금 한 그런 부담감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불안감 때문에 굉장히 지금 다른 쪽으로 이제 돈을 지금 좀 쓰시는 분도 계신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유가 있으면 뭐 다 하시면 좋겠죠. 그런데 여유가 없을 때는 그런 부분까지 다 가입을 하시는 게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과연 현명한 투자인가 이렇게 생각을 지금 해보시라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당장 아파트 관리비를 지금 낼 돈이 부족한데 암에 발생할 그런 부분 때문에 내가 지금 암보험에 뭐 한 달에 지금 10만 원, 20만 원 낸다. 그걸 과연 이제 현명한 선택인가, 이제 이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보험은 굉장히 지금 좋은 상품이고 중요한 상품이지만 금전적인 여유가 있을 때는 뭐 다양하게 이제 선택을 지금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네.